오늘 원형 비행장의 모습입니다. 오늘은 출격한 멤버들이 좀 많습니다. 아, 우리 기술이사님, 사남매 파파님 타프도 딱 쳤습니다.
뭔가 열심히 하는
중간에.
이 타프는 누구 거야? 또 이거 이거 예전에 기억 안 나요?
아, 아, 우리 조합에 수원에서 오느라 고생 많습니다. 아, 오늘 티 사십오는 오늘은 성공할 수 있을까?
케이에프 십일 디테일 없어.
어? 뭔가 바뀌었다. 어? 여기도 바뀌었고. 어, 뭔가 좀 생기긴 한 것 같은데 잘 모르겠어. 웬 또 버기야? 자, 우리 사남매 파파님 에프 이십이 예전에 추락시켜서 개파, 개박살 났는데 동체 새로 내려서 오늘 수년 만에 다시 어, 비행장의 모습을 보였습니다. 오늘 무사히 귀환을 할 수 있기를 이륙을 하겠습니다. 바람이 좀 많이 붑니다. 자, 활주로 clear. Nice. Trim을 잡고 있습니다. 오랜만에 나와가지고 바람도 불고. 오케이. 어, 랜딩 이 분 사십 초 됐어. 야, 빠르다. 씨. 나이스. 역시. 어, 어디 갔어?
제가 만약에 진짜 진짜 서버만 있는 것만 사서 하면은 뭐 있긴 있는데 배 잘 돼요. 아이들 막 뭐 아, 너무 어려워 보이지만 자기가 못 가겠네. 그래서 이제 또 날개까지 다 써버리고
케이에프 너무
가자!
자, 이제 앞으로
에프 십육처럼만 이렇게 돼.
그죠? 이거 재미없어. 에이. 재미없어.
저까지는 좀 용서해 주세요. 저도 하나 샀으니까. <laughs> 저는 안 해봤잖아요. <laughs>
아니, 내가 저기 뭐야, 듀엣으로 하는 건 용서해줄게.
아, 세 명 같이 하는 걸로.
에, 이거 저기 단독 하는 거. 아니, 이거를 다
어우.
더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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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Nice, nice, nice. 오, 야, 야, 또, 아, 퍼포먼스가 있네.
아, 역추진.
<laughs> 아, 뒤로, <laughs> 뒤로 계속 가.
야, 먼지야 먼지. 비행기야 자동차.
퍼포먼스.
티 사십오 오늘은 착륙을 성공할 것인가?
오!
오!
이게 바람이 세서 그런가?
어, 이제 보인다. 아, 이런 날 최고 속도를 재봐야 되는데. 아.
오케이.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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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아! 오, 멀쩡합니다. 오, 다 멀쩡하네.
바람 부는 날은 오히려.
어렸어.
선, 선. 자, 로우 패스. 야, 안 내려온다. 어.
오케이, 오케이. 아이고, 바퀴 없어요. 바퀴 나왔어요. 나왔어요. 하나만 나왔어. Mayday, mayday, mayday.
어, 내려왔나?
어, 나왔어요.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자, 릴렉스.
바로 빠르다 하죠. 나이스.
역추진. 오케이. 충격 감소.
두 번째 이륙 갑니다. 이번에는 착륙 성공하시기를.
나이스!
어때?
아, 이번 좀 안정적이네. 비행기는 랜딩이 좀 이쁘다.
어, 이쁘다.
어디 갔어?
나 이럴 때 헷갈려.
오,
빠른 바꾸면 이런 식으로 찍을 수 있습니다. 누구신가요?
넘어왔어요. 수평 플레어.
우리 세르키님 누구신가요?
Flare, flare, 대가리.
나이스.
나이스. 야, 됐다. 이번에 성공. 아.
자, 세제포.
바람 조심해.
이거.
조합해.
네.
우! 오자마자 찍어.
오!
아!
나는 부, 부럽다. 박살나게 차라리.
그렇죠. 자, 수상되는 것보다는
어, 안 보여, 안 보여, 장기 형이.
박살나는 게 나.
예, 잃어버리는 것보다 이게 낫지.
와, 아, 너무 너무 크게 박살났는데?
뭐야?
여파가 너무 큰데 생각보다?
레스큐 요원들 다 가고 있습니다, 지금. 로카 부티를 입고. 아하, 생각보다 출혈이 큰데요. 아, 아, 장기 형이 찾고 계시고. 다 계셔가지고. 아, 여기서 속살이 보일 정도인데?
어이, 대가들 않네.
헬기는 크게 못 찍겠습니다. 너무 움직임이 현란해가지고. 샥. 그렇지. 아, 제초반, 제초반. 오, <laughs> 제초반. 오, 오, 깎았어, 깎았어, 진짜.
예, 저도 따라다니고 있는데.
멀리가 떨어져 있어야겠다. 어디로 가야지 피하기 좋은 대로. 왜 뺑글뺑글 돌아? 자유로 안 됐는가 본데.
자유를 리버.
아침에 그게 이쪽으로 기니까 그냥 묶고 있잖아요, 중간에.
Take off!
Take off. 자, 떠라, 떠라, 떠라. 아이, 어디 갔어?
이렇게 또 이렇게 밀고 나갔어야 되는데.
에이씨.
그냥 소리만 낸다고 하면은 그냥 그런 법이 없다니요.
Take off.
떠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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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라. 아, 직진성은 좋네.
야, 이대로 갔어야 되는데 왜?
아니면 그 미사일 나는 소리.
정비를 잘해야 돼.
과연 비행성이 어떻게 될 것인가.
그래도 이거 입구 차이가 여기서
어? 그런 그런 조종기도 처음 봐.
좀 더 밀어야 되지 않을까요?
이게 방향이에요, 이거. 아, 그러면 이제
아, 안 에프 이십이와 버기 스피드 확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랩터가 이겼어. 오, 바람 많이 분다.
오, 태풍급이야. 어. 오, 아, 찌리리. Ejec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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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ject. 어, rescue team, rescue team.
Oh my god.
Oh my god. 오, 무- 완전 무인기인데. 슬레이트.
에프십육 ready action.
오, 대박. 오, 이 바람이 돌리고.
야, 오늘 바람을 잘 타네. 오늘 더운데 그런가 사람도 없네.
나이스.
자, ready 처비 액션.
액션!
아, 이게 한번 떨어진 기억이 있어서. 오버들 괜찮아요. 오케이.
아, 이게 생각, 아, 잠깐 이거 트림 좀 잡아줘. 아니, 지금 왼쪽으로 내려가니까 아니, 근데 바람 때문에 그런 거야.
바람이 불긴 불어요 많이. 어, 가마우지스? 오케이.
자신감 가지고 날려요.
아, 근데 벽쪽보다 훨씬 나은 것 같아요. 내리라.
속도 좀만 더.
아, 근데 서퍼보다 느린데?
이게 full이에요?
웅웅웅웅웅웅웅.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오케이.
Nice, nice, nice. 됐어, 됐어.
Full brake.
됐어.
아이씨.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가 아까 이륙하면서 이륙도 못하고 떨어져 버려가지고 요 모양 요 꼴이 됐습니다. 아, 삼 주간 입원을 해야 된다고 하네요. <laughs>